오늘은 동그랑땡이 동그라니까 어, 엽전을 연상하게 되고 뭐 복을 부르는 동그랑땡이라고 했는데, 우리 명절이나 뭐 차례상에 이렇게 동그랑땡은 항상 올라가요. 그죠? 근데 또 이게 참 손이 많이 가는 요리고, 근데 이제 지금 이번 달에 행사하는 이 점보 차퍼를 이용하면은 동그랑땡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요. 제가 늘 드리는 이제 그 얘기가, 프라이팬은 미리 이제 예열을 해놔 놓고 오 번 불 해놨어요. 그리고 우리 점보 차퍼는 어 지금 새송이 제가 키 그대로 넣을 거예요. 그리고 양파도 사분의 일 쪽인데 그대로 넣고, 이, 어, 청양고추예요. 넣지 말까 하다가 하도 매워가지고 <laughs> 이제 그래도 일단 한 개 넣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마늘 두 쪽이나 세 쪽 이렇게 넣고, 그리고 또 깻잎, 깻잎도 그냥 넣어도 되겠지만은 제가, 어, 이제 너무 크니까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해가 넣고, 어, 줄을 당기면은 얘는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우리 재료 야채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예. <laughs> 예. 제가 몇 번 당겼는지는 모르겠는데 요렇게 잘게 다져졌어요. 그리고 매콤한 청양고추, <coughs> 아이고 청양고추의 매운 냄새가 코로 확 들어오는데, 이제 여기에다가, 어, 이렇게 이제 물기 빼놨는, 어, 두부예요. 두부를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또, 어, 돼지고기예요. <coughs> 아이고 매워라. 돼지고기를 또 여기다 같이 넣어 줄게요. 레시피에는 사백 그램인데 요거는 사백 그램까지는 안 됩니다. 요리는 장비빨이라고 이 점보 차퍼 하나 있으면은 요리하는 게 되게 쉬워요. 그리고 돼지고기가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청주, 청주 한 숟가락, 그리고 간은 뭐 소금, 후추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어, 이거는 굴소스예요. 굴소스를 한 숟가락 넣도록 할게요. 다 돼가니까 소리가 <laughs> 네, 굴소스 한 숟가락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글에다가 이렇게 섞어줘도 되는데, 저는 점보 차퍼에다가 그대로 설거지거리 하나 줄이기 위해 가지고 점보 차퍼에다 그대로 하도록 네, 이렇게 해서 묵직하게 돌아갑니다. 네. 자, 요렇게 됐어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완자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손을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가 계란 묻히고, 완자 만드는 거 금방이죠. 좀 많이 만져주면은 얘가 더 모양이 이뻐요. 같아요. 예. 후라이팬 어, 예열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뚜껑을 덮고 요렇게 이제 예열을 할 때 이게 예열이 됐나 안 됐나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그때는 손을 요렇게 대 가지고, 지금 제가 손을 이렇게 대면은 얘가 어, 좀 얹어 있어도 괜찮잖아요. 그죠? 그러면 예열이 좀 덜 됐는 거예요. 내가 손을 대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이럴, 이럴 때는 이제 이게 예열이 다 됐는 거예요. 동그랑땡을 제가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지금 다 됐나 안 됐나 잘 모르겠을 때는 요걸 좀 이래 놔봐요. 재료를 놔보면은 얘가 어, 후라이팬에 달라붙는 게 아니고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이러면 다 됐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재료 준비할 때 오 번 불에다가 충분히 예열을 했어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예. 우리 후라이팬은 또 뚜껑이 있으니까 지금 불을 세게 안 하고 요 상태로 해가지고 뚜껑을 덮어서 굽도록 할게요. 지금도 앞에 먼저 놨는 거 이렇게 조금 건드리니까 옆으로 착착 다 비껴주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은 예. 뚜껑을 덮고, 예. 이제 이건 돼지고기가 들어갔으니까 잘 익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약불에다가 이제 시간을 충분히 두고 그렇게 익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슈퍼소닉 점보 차퍼 가격이 십육만 천 원이에요. 터보 차퍼 팔만 천 원짜리를 끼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도 행사하니까 십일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어, 구입을 하면서 요거까지 끼워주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게 얘가 이제 보통 뭐 마늘 조금씩 다질 때도 쓰고, 그 다음에 이 큰 거는 봄에는 토마토 갈아 가지고 토마토 주스하고, 또 여름에도 뭐 딸기하고 바나나하고 같이 이렇게 요구르트 넣어 가지고 우리가 스무디도 해 먹고, 아, 또 뭐 반찬 어중간할 때 또, 어, 김치 넣어가지고 김치볶음밥도 해먹고, 겨울에 김장할 때 마늘까지 갈아주고, 우리 주방에서는 주부들한테는 꼭 있어야 되는 점보 차퍼예요. 또 빨리 하는 서울 쪽에는 시월 달만 되면은 김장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늘 미리 사가지고 여기다가 갈아갖고 우리 냉동 용기에다가 딱 저장해 놔 놓으면은 김장 재료 중에 한 가지는 정리가 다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자, 어떻게 됐나 한번 볼게요. 예. 맛있게 지금 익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다 보셨죠? 색깔이 노랑노랑하게 너무 맛있게 지금 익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또 뚜껑을 덮어서, 보통 돼지고기가 들어가면은 소고기보다 이제 익히는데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쓰잖아요, 그죠? 근데 저희들 후라이팬은 이렇게 또 뚜껑이 있으니까, 우리 요리 프로에 보면은 유명한 셰프들도 후라이팬에 뚜껑이 없으니까 후라이팬 두 개를 막 마주 덮어가지고 그렇게 요리하는 거 주로 보는데, 이제 우리, 어, 타파에서 나오는 레인보우 후라이팬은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코팅이 안 돼가 있다는 거예요. 코팅이 안 돼가 있어도 너무너무 잘 일어나고, 그 코팅이 발암물질 피에프오에이라 하는 발암물질 <clears throat> 우리가 보면은, 어, 요리를 많이 해가지고 코팅이 벗겨져야 해로운 줄 아는데, 코팅이 안 벗겨져도 이제 거기에다 요리하면은 발암물질 피에프오에이가 이제 요리에 다 녹아 나온다는 거, 그거 아시고, 전을 굽을 때 조금 못나게 되고 부서지고 하더라도, 어, 올바른 조리도구 타파 후라이팬을 꼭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타파에서 나오는 건 삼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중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중, 중간 사이즈예요. 가격은 육십만 오천 원인데 이번에, 어, 세일을 해가지고 삼십오 퍼센트 세일을 하면은 우리가 사는 돈이 삼십오만 삼천구백칠십 원이에요. 그러면서 후라이팬 쓸 때 필요한 조리도구 이 네 가지를 다 선물로 주는 거예요. 요 미니 국자, 그 다음에 요 스푼, 뒤집개, 그리고 이 거품기까지. 요거만 해도 합계 금액이 십일만 삼천 원이에요. 그런, 어, 선물을, 어, 받을 수 있으면서, 또 이 후라이팬은, 어, 삼십오만 삼천구백칠십 원 하면은 진짜 이거는 우리가, 어, 주방에 꼭 필요한 필수품을 많이 비싸다고 생각되질 않아요. 그 전에 육십만 오천 원 이렇게 할 때보다 지금은, 어, 행사를 많이 해주니까 후라이팬 이번에 장만하셨으면은, 어, 추석을 훨씬 더 잘 보내시지 않을까 싶어요. 않은 것 같아요. 자, 다 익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맛있게 이렇게 다 익었습니다. 예, 불을 끄도록 할게요. 예. 오늘 요리는 이렇게 복을 부르는 동그랑땡 이렇게 완성했습니다.